우리 계속해서 이사야서 우리 20장 말씀 보겠습니다. 이사야 20장 1절부터 6절까지 끝절까지입니다. 20장, 이사야 20장 1절부터 6절까지 우리 한 절씩 우리 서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앗수르의 사그론 왕이 다르단을 아스돗으로 보내매 그가 와서 아스돗을 쳐서 취하던 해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갈지어다 네 허리에서 베를 끄르고 네 발에서 신을 벗을지니라 하시매 그가 그대로 하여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종 이사야가 3년 동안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며 애굽과 구스에 대하여 징조와 예표가 되었느니라.
이와 같이 애굽의 포로와 구스에 사로잡힌 자가 앗수르 왕에게 끌려갈 때에 젊은 자나 늙은 자가 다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볼기까지 드러내어 애굽의 수치를 보이리니
그들이 바라던 구스와 자랑하던 애굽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놀라고 부끄러워할 것이라.
그날에 이 해변 주민이 말하기를 우리가 믿던 나라 곧 우리가 앗수르 왕에게서 벗어나기를 바라고 달려가서 도움을 구하던 나라가 이같이 되었은즉 우리가 어찌 능히 피하리요 하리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는 이제 이사야의 이제 이상한 행동을 보게 됩니다. 이사야가 옷을 벗은 모습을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보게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이사야에게 3년 동안 벗은 몸과 벗은 발로 행하게 하십니다. 그 하나님께서는요, 이사야가 겨우 자기의 몸에서 그냥 치부만 가리고 3년 동안 왕궁을 그렇게 출입하도록 그렇게 하신 거예요. 근데 이사야의 여러분 그 신분이 뭡니까? 이사야의 신분은요, 선지자이지만 왕족입니다. 이사야는 왕족이었어요. 그래서 계속적으로 왕족이기에 왕궁을 출입하는 그런 선지자였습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옷을 입고 가야 할 그 왕궁에 자신의 치부만 가리고 그리고 신발도 신지 않은 맨발로 들어가는 것, 이것은 완전히 미친 사람이나 다름이 없는 그런 모습이잖아요. 그럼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오해받을 일을 하도록 하실까요? 왜 무엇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정말 미친 사람 취급받을 정도로 그렇게 오해받을 일을 하도록 하십니까? 그것은 뭐냐면 지금 유다가 애굽과 손을 잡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애굽과 손을 잡으려고 하는 그런 정책에 대해서 지금 하나님의 강력한 항의를 보여주는 거예요. 이사야의 벗은 몸은 뭐냐면 포로나 노예의 모습이었습니다. 곧 애굽 사람들은 노예로 끌려가게 될 텐데 왜 하나님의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을 의지하려고 하느냐?
애굽은 이제 멸망당해서 포로로 끌려갈 텐데 무엇 때문에 그 멸망당하는 그 사람들, 그 나라를 의지하려고 하느냐 하는 강력한 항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이사야에게 이 특별한 명령을 내리셨던 때의 시대적 배경을 오늘 본문의 1절에서 간략하게 지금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1절 말씀 볼까요? 1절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앗수르의 사르곤 왕이 다르단을 아스돗으로 보내매 그가 와서 아스돗을 쳐서 취하던 해니라.
아멘. 여기서 사르곤이라고 이 사람은 누구냐면 앗수르 왕의 바로 사르곤 2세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르곤 2세를 말하는데 아스돗은 어디냐면 애굽으로 가는 길목에 있는 곳이었어요. 그래서 애굽을 정복하기 위해서는 전략적으로 반드시 이곳을 점령을 해야 됩니다. 이곳을 지나가야 되는 아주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왜 무엇 때문에 앗수르가 아스돗을 공격해가지고 이렇게 무너지게 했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 때문에 이사야에게 임했느냐는 것입니다. 지금 앗수르는 애굽을 치기 위해서 아스돗을 점령합니다. 공격했습니다. 그러면 그 애굽을 치기 위한 것인데 왜 하나님의 말씀은 유다의 선지자 이사야에게 왜 임했냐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앗수르의 아스돗 침공은요, 그동안 잠잠했던 앗수르가 다시 가나안 땅을 정복하려고 지금 나섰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계속해서 2절 말씀 볼까요? 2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여호와께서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갈지어다 네 허리에서 베를 끌고 네 발에서 신을 벗을지니라 하시매 그가 그대로 하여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사야로 하여금 벗은 몸과 벗은 발로서 나아가게 했습니다. 여기 보니까 2절 말씀 보니까 갈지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갈지어다 라는 단어가 있어요. 이거는 상당히 강한 표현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는 뭐예요? 더 이상 이들에게는 말로 통하지 않는 거예요. 더 이상 이들에게는 말이 통하지 않으니까 몸으로 보여주라는 뜻입니다. 몸으로 보여주어라. 몸으로 보여줄 것이 무엇입니까? 얼마 있지 않으면 애굽과 구스가 이렇게 벗은 몸과 그리고 벗은 발로 포로로 잡혀가게 될 텐데 무엇 때문에, 왜 무엇 때문에 이렇게 망하는 그런 나라를 의지하려고 하느냐라는 것입니다. 이사야는 이후 3년 동안 그 당시 노예나 포로의 복장으로 살면서 애굽은 이렇다, 이것이 바로 애굽의 실체다, 이것을 유다로 하여금 애굽을 의지하지 못하게 계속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풀어야 될 또 과제가 있어요. 뭐냐면 갑자기 20절에서 분위기가 또 반전이 되거든요. 분명하게 우선 앞에서 17장이나 18장에서 하나님께서는 또 19장 말씀 보면 애굽 구스와 애굽이 구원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죠. 어제 새벽까지만 하더라도 분명히 그렇게 우리 그 말씀을 보았습니다. 물론 심판의 징계도 있었죠. 심판의 징계도 있었고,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그들도 하나님께 나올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갑자기 애굽과 구스의 멸망에 대해서 이제 갑자기 20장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애굽과 구스에 대한 멸망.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런 구절 때문에 우리가 예언서를 정말 이해하기 어려운 거예요. 이런 구절 때문에. 분명히 조금 전까지는 구원을 말씀하시다가 한순간에 분위기가 바뀌면서 그 나라들이 망한단 말이에요. 조금 전 구원을 말씀하셨는데 왜 갑자기 왜 그 나라가 망하지? 왜 하나님은 왜 이랬다 저랬다 하십니까? 우선 우리가 먼저 알아야 할 것은 뭐냐면 애굽이나 이 구스가 반드시 문자적 의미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는 어제 또 제가 새벽에 마무리하면서 그런 말씀드렸지만 이는 이스라엘이 아닌 이방인들도 하나님께서 구원의 대상에 포함시키시겠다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에 구원에 포함시키겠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구원은 지금 당장의 일이 아니라 먼 미래에 대한 일이었습니다. 먼 미래에 대한 일. 지금 당장이 아닙니다. 그들은 먼저 자신들의 어떤 죄값을 하나님 앞에서 치러야 되는 거예요. 자신의 죄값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서 가장 심각한 것은 무엇입니까? 죄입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여러분 무엇입니까? 아마도 직장이나 사회적인 신분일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죄입니다. 죄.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이상 구원도 없고 축복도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죄 문제가 해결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이사야에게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나가라고 하시면서 그 이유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우리 3절부터 5절까지 말씀 볼까요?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종 이사야가 3년 동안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며 애굽과 구스에 대하여 징조와 예표가 되었느니라. 이와 같이 애굽의 포로와 구스에 사로잡힌 자가 앗수르 왕에게 끌려갈 때에 젊은 자나 늙은 자가 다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볼기까지 드러내어 애굽의 수치를 보이리니 그들이 바라던 구스와 자랑하던 애굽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놀라고 부끄러워할 것이라.
아멘. 이사야가 벗은 발로 밖에 출입한 것은 지금 유다 사람들이 의지하고 있는 그 애굽과 구스의 실체를 바로 보여주려고 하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의지하려고 하는 그런 애굽, 너희들이 그렇게 의지하려고 하는 그 구스가 이렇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 당시 사람들은 애굽이야말로 유다 사람들을 앗수르에서 건져줄, 그 앗수르의 그 손에서 건져줄 유일한 나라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사야를 통해 가지고 이미 애굽은 망했으며 유다를 도와줄 수 있는 능력이 전혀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당시 사람들은요, 애굽을 실세로 보았어요. 이 애굽이라는 나라를 실세를 보았어요. 그 애굽을 실세로 보았는데, 하지만 이사야는요, 애굽은 이미 속이 빈 강정이라는 것이죠. 겉으로는 강해 보이지만 속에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이미 속이 빈 강정이고 또 전혀 다른 나라를 도울 힘이 없다는 것을 강력하게 선포합니다. 애굽은 아예 없는 것으로 생각하라는 거예요, 지금. 너희들 지금 자꾸만 애굽과 구스를 의지하려고 하는데 애굽 자체를 없는 것으로 너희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문제가 여러분 무엇입니까? 우리의 문제는 뭐냐면 한 치 앞도 우리가 내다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있는 능력이 없다는 것. 오늘 우리들에게도요, 이사야와 같은 사람이 있어가지고 이 길은 망하는 길입니다. 이 길로 가야 됩니다. 저 길은 성공할 길이고, 이런 식으로 말을 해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어때요? 알아도 그렇게 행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말을 갖다가 지시를 한다 하더라도 그렇게 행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바른 길은 언제나 자기를 포기하는 길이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내 것을 내려놓아야 되는 그런 길이기 때문에. 애굽은 세상입니다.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번 떠났던 것입니다. 이미 한번 떠났는데 왜 그 길로 다시 가야 됩니까? 다시 갈 이유가 없잖아요. 그런데 왜 그 길을 왜 다시 가야 합니까? 이들이 갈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은 늘 애굽이 자기들에게 무엇인가 줄 수 있는 것으로 생각을 했다는 겁니다. 애굽이라는 나라가 자신들이 무엇인가 자꾸만 채워줄 수 있는 그런 나라라는 것을 그런 식으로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세상은요, 우리에게 줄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결국 하나님께서 이사야의 벗은 몸을 통하여서 보여주시려고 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5절부터 6절까지 말씀 볼까요? 5절부터 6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바라던 구스와 자랑하던 애굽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놀라고 부끄러워할 것이라. 그날에 이 해변 주민이 말하기를 우리가 믿던 나라 곧 우리가 앗수르 왕에게서 벗어나기를 바라고 달려가서 도움을 구하던 나라가 이같이 되었은즉 우리가 어찌 능히 피하리요 하리라.
아멘. 당시 사람들은요, 오래된 강대국 애굽이 그토록 허무하게 이렇게 무너질 줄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유다 백성들 중에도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애굽의 도움을 은근히 믿었어요. 은근히 믿었는데 애굽이 먼저 망하는 것을 본 것입니다. 애굽이 먼저 망하는 것을 본 것입니다. 여기 보니까 또 6절 말씀 보면 해변 주민이 나옵니다. 해변 주민. 이 해변 주민은 누구냐면 블레셋 사람들입니다. 블레셋 사람들. 그들도 누구를 믿었다는 것입니까? 애굽을 믿었다는 거예요. 이 블레셋도 애굽을 믿었어요. 그래야 해서 여차하면 애굽이 애굽에 달려가가지고 도움을 청할 것이다 라고 했고 애굽도 도와주겠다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죠? 애굽이 먼저 망해버린 것이에요. 애굽이. 그래서 애굽이 망했는데 어떻게 블레셋이 살아남을 수 있겠는가라고 탄식한다는 뜻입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면요, 유다 사람들이나 이 블레셋 사람들은 애굽 외에는요 대안이 없었어요. 솔직히 이 상황에서는 이 두 나라는 애굽 외에는 어떤 대안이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애굽을 의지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도대체 어려울 때에 그럼 누구를 의지하라는 말씀입니까? 바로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이죠. 그들에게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 하나님께서 앗수르도 움직이시고 애굽도 움직이신 것입니다. 아스돗이 무너지는 것은요, 애굽에 대한 앗수르의 침공의 시작이었습니다. 아스돗은 제법 오래 버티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결국 애굽의 원군은 오지 못했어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애굽은 남을 도울 힘이 없었던 것입니다. 애굽은 이미 썩어버린 고목이었어요. 힘이 없어요. 이사야가 벗은 몸과 벗은 발을 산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애굽보다 더 큰 분이 그들에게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이것은요, 어떤 의미에서 아예 애굽에 대해서 포기하라는 거예요. 애굽을 없는 것으로 보라는 것입니다. 없는 것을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아예 처음부터 애굽의 도움을 기대하지 말고 차라리 벗은 몸으로 시작하라는 거예요. 애굽을 의지하지 말고 아예 지금부터 포로로 잡혀갔다고 생각하고 백지 상태에서 하나님을 붙들면 그들은 앗수르의 공격을 이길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 여러분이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그렇다면 하나님 앞에서 이사야의 복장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이사야의 복장, 그 복장으로 서는 것입니다. 내가 자랑하는 것이나 내가 의지하고 있는 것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서 벌거숭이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외에 아무것도 의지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기로 결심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생각지도 못한 방법으로 유다를 도우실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바로 우리의 것을 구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 세상에 대해서는요, 우리는 벌거숭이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벌거숭이의 모습을 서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것을 빼앗아서 우리에게 반드시 주실 줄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세상이 우리 눈에 작게 보여야 됩니다. 세상이 크게 보이고 하나님 작게 보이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우리 눈에는 너무나 작게 보이고 하나님은 엄청나게 눈에 담을 수 없을 정도로 크게 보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문제는요, 무엇입니까? 너무 세상을 대단하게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을 너무 대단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힘든 것이 하나님 앞에서 벌거숭이가 되는 것입니다. 일단 하나님 앞에서 한번 벌거숭이가 된 사람은요, 이 세상에 어떠한 그 무엇도 겁낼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무엇만 두려워해야 됩니까? 죄만 두려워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죄만 두려워하고 교만만 두려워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이든지 우리는 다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세상보다 하나님이 나의 눈에 담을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나게 크게 보이는 그런 하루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서 이사야의 복장으로서 다 내려놓고 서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죄를 두려워하시고 교만을 두려워하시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